네, 안녕하세요. KKYU TUBE입니다. 제가 이번에 진행했던 칼날소용돌이 그리고 화염쇄도를 사용하는 사이언 빌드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먼저 화염쇄도와 칼날소용돌이 두 스킬을 같이 조합해서 사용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화염쇄도는 정말 단일딜이 강한 스킬은 맞는데 특정 조건이 있어야 합니다. 바로 화상 상태의 적한테 공격을 할 때 구십 퍼센트 증폭이 있는 엄청난 단일딜 전문 스킬입니다. 다만 문제는 화염쇄도 스킬 자체로는 화상을 걸 수가 없어가지고 다른 스킬로 점화를 걸어주고 화염쇄도로 딜을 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화염쇄도는 가장 큰 단점이 바로 매핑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매핑도 되면서 점화 유발까지 할 수 있는 스킬로 칼날 소용돌이를 선택했습니다. 칼날 소용돌이 스킬은 캐릭터 주위에 사용 시 칼날을 휘두르는 스킬인데요. 매핑도 무난히 좋고 보스 딜에서도 미리 칼날을 돌려놓을 수 있어서 강점이 있습니다. 중첩이 쌓일수록 딜이 강력해지고요. 십 중첩이 최고치입니다. 그리고 제가 ascendancy 직업을 고민하던 중에 사이언으로 결정한 이유는 인퀴지터와 치프틴 전직 노드를 합쳐서 화염 관련 딜 상승이 매우 매우 뛰어납니다. 원소 저항 관통도 그렇고 치명타 피해 배율 증가도 좋습니다. 또한 신성화 지대에 있는 동안 원소 상태 이상 면역도 있어서 생존적으로도 굉장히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치프틴은 화염 피해 증가도 좋고 재생도 다 좋은데 명중 시에 적을 제로 덮는 효과가 있습니다. 제로 덮는 효과는 적이 받는 화염 피해를 이십 퍼센트 늘려주는 딜 상승에 엄청난 좋은 핵심 노드입니다. 다만 사이언 특징의 단점은 레벨업이 정말로 힘듭니다. 그거는 좀 참고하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는 아이템입니다. 먼저 무기를 살펴보자면 이 결백한 순교자 지팡이는 화염 피해가 상당히 많이 달려있기 때문에 딜 상승에 굉장히 좋고요. 지팡이 자체로만 삼십 퍼센트 이상의 막귀 확률을 챙길 수가 있습니다. 아이템을 구매하실 때는 막귀 확률과 주문 시전 시에 화염 피해가 높은 녀석으로 구매해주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오 링크를 쭉 사용하다가 돈을 모아서 육 링크로 바꾸어 줬습니다. 오 링크만 사용했을 때도 사실 매핑과 보스딜 크게 부족함을 느끼진 못했었고요. 다음으로 투구인데요. 투구의 핵심 옵션은 장착된 gem에 번제 보조 효과 적용과 효과 집중 보조 효과가 있는 엘더 베이스의 투구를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이 투구에 화염쇄도를 넣게 되면 이 두 가지 보조 효과를 다 적용받기 때문에 육 링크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옵션은 최대 이십 레벨까지 가능하며 다만 레벨이 높을수록 좀 가격이 올라가게 됩니다. 여유에 맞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기타 옵션으로는 생명력 최대치와 약간의 저항이 있으면 당연히 좋습니다. 다음으로 장갑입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전쟁군주 베이스의 장갑에서 마무리 타격을 챙겨주었습니다. 마무리 타격이란 적의 생명력이 십 퍼센트 이하가 되면 즉사시키는 굉장히 좋은 보스딜 옵션입니다. 거기에 크래프팅 옵션으로 물리 피해의 일정 퍼센트를 화염 피해로 전환해주는 옵션을 사용했고요. 기타 옵션으로는 당연히 생명력 필수고요. 저항을 추천드립니다. 거기에 여유가 된다면 민첩 수치를 땡겨주면 땡겨줄수록 좋습니다. 왜냐면 칼날 소용돌이의 민첩 요구 수치가 꽤나 높아서 따로 챙겨주어야 하는데 장갑에서 조금이라도 챙겨줄 수 있다면 더더욱 좋습니다. 다음으로 또 핵심 갑옷인데요. 이번에 새로 나온 십자군 베이스의 갑옷입니다. 성전사 베이스라고도 하고요. 적 처치 시 폭발하여 생명력의 삼 퍼센트를 물리피해로 줌 옵션 한 줄만 해도 삼에서 사액 나가는 고가의 갑옷이긴 하나 매핑 효율이 굉장히 엄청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갑옷을 직접 사서 이 옵션을 직접 띄웠는데 변화 여부 개수로 천오백 개 정도 사용했고요. 육 링크를 굳이 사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 어차피 사이러스 같은 보스에서는 이 효과가 필요가 없으니까 카옴 갑옷으로 swap을 해줍니다. 카옴 갑옷은 생명력 최대치를 무려 오백이나 늘려주며 생존이 굉장히 좋아지고 약간의 화염 피해까지 있어서 딜 상승에도 약간 도움이 됩니다. 홈이 없는 게 단점이지만 어차피 넣어줄 것도 없습니다. 자, 결론을 내리자면 갑옷은 매핑 시에는 이 시체 폭발 갑옷을 쓰시고요. 보스전에서는 카옴 갑옷을 쓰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반지입니다. 갑옷에서 홈을 안 챙겨주니까 홈 자체가 전체적으로 부족해져서 반지에서 홈 한 개 있는 무보석 반지를 사줬고요. 거기에 이십이 레벨 재해전령 스킬 사용 가능 이 옵션을 챙겨주어서 재해전령과 홈 한 개에 오라까지 넣어주었습니다. 나머지 한쪽 반지에서는 주문으로 적 적중 시 생명력 획득 옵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칼날 소용돌이, 그리고 폭풍의 낙인, 그리고 화염쇄도까지 해서 엄청난 생존력을 자랑하게 됩니다. 그 외 옵션으로는 생명력이 필수고요. 부족한 저항, 그리고 민첩은 당연히 챙겨줄수록 좋습니다. 자, 목걸이를 보자면 화염 피해의 일정 퍼센트를 생명력으로 흡수, 이 옵션이 굉장히 필수입니다. 흡수가 있고 없고는 생존이 확 달라지게 되기 때문에 무조건 챙겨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 외로는 생명력 칠십 이상의 생명력과 일반 치명타 피해 배율이나 가장 중요한 건 민첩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민첩을 목걸이에서만 다 땡겨주었는데 칼날 소용돌이의 민첩 제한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목걸이에서 한 번에 많이 땡겨줄수록 다른 부위를 세팅하기가 굉장히 편해집니다. 성유 옵션으로는 청록색, 오팔색, 은 성유를 사용해서 약초학을 챙겨주면서 생명력 증가와 플라스크 회복 증가로 생존력을 굉장히 높여주었습니다. 다음으로 허리띠는 평소에 매핑 시에는 위에 명계의 조임새를 사용했고요. 사이러스 전용으로는 소박한 띠를 사용했습니다. 왜냐면 사이러스에서는 카오스 저항이 생각보다 꽤 핵심인데 사이러스용으로 이렇게 카오스 저항을 따로 챙겨주었습니다.
기타 옵션으로는 생명력과 저항을 맞춘 뒤에 여유가 있으면 이렇게 화염 피해를 약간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jewel 옵션으로는 생명력 최대치를 필수로 챙긴 뒤에 일반 치명타 피해 배율 혹은 시전속도 증가 등의 옵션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신발입니다. 신발에서는 이동속도, 생명력, 저항을 맞춰주시면 되는데 사이러스에서는 역시나 카오스 저항을 추가시켜준 신발을 따로 사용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사이러스 전에서는 카오스 저항을 잘 맞춰주시는 게 생존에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 빌드에서는 jewel을 잘 챙겨주시는 게 또 핵심인데요. 먼저 온유의 힘과 기이한 본능 jewel입니다. 온유의 힘 jewel은 반경 내에 이런 작은 노드들, 조그만 친구들의 효과를 오십 퍼센트 증가시켜주는 효과가 있지만 이런 큰 친구들, 큰 노드들은 찍어봤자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보시면 일부러 큰 거는 안 찍어준 상태고요. 기이한 본능 jewel은 반대로 반경 내에서 안 찍은 작은 노드들을 찍은 것처럼 다 보너스를 받기 때문에 사용해주고요. jewel의 위치는 온유의 힘은 무조건 이쪽, 기이한 본능은 무조건 이쪽에 찍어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또 위치가 중요한 jewel 중에 하나가 직관의 도약 jewel인데요. 이건 열두 시 방향에 박아주시면 됩니다. 이 jewel은 이 반경 내에서 어떤 포인트든 연결이 안 돼 있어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어도 다 반경 안에만 있으면 찍을 수가 있는데 이쪽에 넣어서 이렇게 세 개를 챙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위치가 상관없는 jewel, unique jewel을 두 개 사용하는데요. 먼저 타고난 재능 jewel입니다. 템플러와 사이언 두 가지 효과를 받아서 원소 저항 오 퍼센트 관통, 그리고 모든 능력치 이십오를 챙겨주었고요. 감시자의 눈 jewel은 분노의 영향을 받는 동안 물리피해 일정 퍼센트를 화염 피해로 전환하는 옵션, 이 한 줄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전환 옵션은 장갑과 합쳐서 오십 퍼센트 이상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스킬 트리의 최종본은 대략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자, 사이언은 처음에 이쪽에서 스타트를 하지만 보시면 이쪽에 끊겨 있습니다. 삼 차 전직을 한 뒤에는 템플러 쪽에서부터 시작을 할 수 있어서 나중에 이제 후회호흡을 통해서 이쪽 거를 다 빼주시면 됩니다. 밴딧 같은 경우는 알리라를 도와서 모든 저항 십오 퍼센트, 치명타 피해 배율 이십 퍼센트, 마나재생 초당 오를 챙겨주었고요. 사이언의 특징상 이런 작업을 위해서는 후회오브 작업이 필수라서 스타터로는 사실 비추천하는 직업입니다. 그리고 leveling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어서 찍어주시면 되는데요. leveling부터 지금 칼날 소용돌이와 화염쇄도를 통해서 하면은 정말로 힘들기 때문에 차라리 지뢰를 통한 육성이 더 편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구형번개 지뢰로 액트를 좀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나 지뢰를 한다고 해도 다른 직업 육성에 비해서는 더 힘든 편이니까 leveling 아이템의 세팅이 더 중요합니다. 다시 말해서 스타터로는 다시 한번 비추합니다. 자, 그리고 전직 스킬은 먼저 이쪽에 템플러 쪽에 인퀴지터를 먼저 찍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템플러의 길까지 쭉 찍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치프틴 쪽을 찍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중요한 스킬 gem 세팅입니다. 먼저 무기 육 링크 기준으로 칼날 소용돌이에 영감보조, 촉발보조, 연소보조, 효과집중보조, 제어된 파괴 보조를 사용하시면 되고, 만약 무기가 육 링크가 비싸서 못 산다면 제어된 파괴 보조를 빼고 오 링크만 사용해 주셔도 됩니다. 촉발보조 같은 경우는 칼날 소용돌이의 중첩을 한 번에 사중첩을 쌓게 해주는 굉장히 유용한 gem이니까 추천드리고요. 만약 매핑 시에 범위가 너무 답답하다 하면은 효과 집중 보조 대신에 효과 범위 증가 보조를 넣어서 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화염쇄도는 반드시 투구에 사용해 주시고요. 투구에 화염쇄도와 영감보조, 주문 메아리, 그리고 원소 집중 보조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장갑과 신발에서 나머지 사소켓 세팅을 해주시면 되고요. 한쪽에는 저주와 권능 획득을 위해서 폭풍의 낙인에 명중시 저주 보조, 치명타시 권능 충전 보조, 인화성을 통해서 저주와 치명타시의 권능을 획득할 수 있도록 해주고요. 나머지는 화염질주와 비전쇄도 보조 육 레벨, 그리고 피격시 시전 보조 일 레벨 기준으로 불멸의 외침 삼 레벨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홈 있는 반지에는 분노 오라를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합해서 총평을 말씀드리자면 이 캐릭의 가장 큰 단점부터 말씀드리자면 초반 leveling, 다시 말해 액트 미는 게 정말로 힘듭니다. 피오이에 익숙하지 않다면 사이언으로 액트 미는 것은 어려운 편이니까 스타터로 하는 건 힘들고요. 피오이에 익숙하지 않은 분이라면 조금 더 힘들 수가 있습니다. 세팅이 되기 전까지 약하다는 뜻이고요. 다만 세팅이 완료되면은 보스전 기준 피통 칠천 이상, 그리고 막기 확률 사십오 퍼센트 이상, 거기에 천 이상의 흡수를 통한 엄청난 준수한 생존력을 보유하고 있어서 굉장히 편하고요. 딜 자체만 보면 칼날 소용돌이와 화염쇄도 다 합쳐서 약 사백만 디피에스까지 나오긴 하지만 실제로 사이러스전에서는 가만히 말뚝딜하는 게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사백만 디피에스까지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사이러스를 못 잡을 정도로 부족하진 않고 실제로 팔각성 사이러스도 여러 번 잡을 정도로 굉장히 좋았던 빌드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제가 개인적으로 아주 마음에 들 정도로 밸런스가 잘 잡혀 있다고 생각하고요. 생존, 딜, 매핑 전부 다 어느 정도는 잡았다고 생각하고 재미까지 뛰어나서 이번에 피오이를 더더욱 열심히 하게 된 계기가 아닌가 싶네요. 그리고 저는 항상 트위치에서 생방송을 진행하니까 빌드 관련 질문사항이나 기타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나 오셔서 편하게 질문해 주시면 됩니다. 트위치 팔로우를 눌러주시면 제가 방송할 때 알람이 자동으로 가니까 팔로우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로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상으로 오늘의 빌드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매핑 영상과 변형 보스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What's this? A real challenge. You've finally caught my attention.
아니, 스킬이 안 나가.
Die.
와, 쎄, 센 거 봐. 약간 지금 위치가 애매하거든요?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건 유도를 좀 해야 되겠다. 들어가죠, 이제.
The others found strength in their projections. They became reliant on them. I am not so foolish.
저쪽.
Be silent. Die. Die.
그냥 이거 불볼 세게 갖고 그냥 불볼로만 잡는 것도 괜찮겠다, 그냥.
Be silent.
불볼들이 세면은 그게 더 편하겠다, 오히려. 아, 렉, 제발. 패턴 넘어갔고요. 이번엔 약간 이쪽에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이쪽. 이쪽에서 그냥 눈치를 살살 살피면서 얘가 쏘는 스킬만 적당히 피해주죠. 와, 씨.
Is life really interesting enough to warrant all this pain?
어, 또 맞았어? 물약을 다 써버렸는데 판테온으로 차는 걸 좀 기대해보죠.
Die.
바닥 조심하시고 일로 돌아서 저길로 나가고,
Die.
그럼 아래쪽에 바닥이 있으니까 위쪽으로만. 바닥 없어졌죠? 그럼 좀 자유롭게 움직이면 됩니다. 패턴 넘어갔죠? 어, 이제 막패예요. 막패도 위치는 마찬가지로 이쪽으로, 이쪽에서 눈치를 살핀다. 일로 피하면 되죠? 살짝 피해주고 한 번만 더 킬 한번 빼고 이제 들어가면 돼요.
On the edge of death, my heart races. I am
여기가 아마 딜이 좀 많이 필요한 부분이긴 한데 이쪽부터는 어딨죠? 자, 일단은 한 대 맞았는데 이거 그냥 돌면서 피해줍니다. 아, 이거 따라오네. 아, 나 플레임 대시 써야 되는데. 아, 이거는 이제 저 패턴은 다 마스터했어요. 패턴은 마스터해갖고 별로 안 어려운데, 아무래도 근데 방금같이 죽는 거 저런 거는 진짜 실수긴 한데 사실. 아, 케이티에이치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래쪽 막혔죠? 그럼 위쪽으로 갑니다. 아, 뭐야, 끌어당겼네요. 얘, 얘죠? 가만히 있다가 무빙. 어디로 갔죠? 위쪽, 그리고 아래쪽. 이 친구 잡으면 되고요. 분신 나오죠?
Feel the thrill of
분신 바로 피해주고 바로 레이저 또 나올 거예요. 레이저 바로 피해주고 이제 붙어서 다시 이제 레이저만 살짝살짝 피해주면서 딜하면 됩니다. 이제 어려운 건 없어요. 반복이니까. 일로 가서 위쪽 바로 나가주시고 이제 분신 나올 거예요. 네 마리 분신. 네 마리 분신 나오면 잘 찾아서 못 찾았죠? 얘죠. 이제 여섯 마리 분신. 계속 무빙하다가 지금 피해요. 바로 레이저 한 번 더 나오니까 또 플레임 대시 또 써주고 이제 붙어서 딜만 하면 돼요. 아니 근데 lag lag lag! 아 진짜 개오바다. 아 뭐 혼자 깨면은 깨는 건 쉬워요. 렉만 없다면, 렉만 없다면. 아 진짜 두 번 죽었어. 이거 no death로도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이제 패턴을 다 파악했기 때문에. 아! 에반데? 에반데요?
Greeting.
이거 조금만 다들 그 익숙해지시면 누구나 다 깰 수 있어요. 깨는 거는. 뭐 no death는 솔직히 좀 어려운데 저도 지금 여기 뚫어야 돼. 아, 뚫고 이쪽 바로 여기 네 마리 분신. 여기서 빡딜하면 잡겠죠 아마? Nice shot. 근데 보상이 이래.